Ln fx라고 했으니까 위의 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를 구하라. 미분해 주라는 얘기지, 그치? Y'의 값은 fx분의 f'x 이렇게 미분을 한 다음에 x좌표가 2니까 여기 x에다 2를 집어넣으라는 얘기야. 그치? 그래서 y'의 값 접선의 기울기는 f2분의 f'2가 되는 거지. 얘가 원점을 지나간다. 자, 여기서 요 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는 요 직선의 기울기랑 똑같은데 여기가 2고요. 여기가 F2죠. 그러니까 요 직선의 기울기는 f'2가 되는 건데 이거는 2분의 F2랑 똑같겠다. 그치? 맞지? 여기 x 증가량분의 y 증가량이라고 하는 건 요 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랑 똑같은 거지. 그치? 이해돼? 그래서 F2로 나누기를 해주면은 F2분의 F'2가 2분의 1이다 라는 걸 알 수가 있죠. 그래서 답이 2번이야.